안녕하세요. 주간 아이돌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저희가- 저희가 저 굉장히 박진감 넘치게 이분들과 즐겁게 지금 어, 그 어떤 분이 보이시는데요.
엠씨 은혁입니다. 넘치게.
재밌게.
어수선하죠 지금 뭐.
예.
녹화가 진행되던 가운데 <laughs> 시간이 돼서 저희가 브이라이브를 막 켰습니다.
맞아요. 예. 요런 게 생방의 묘미입니다. 그쵸? 가끔 이렇게 얼굴도 보였다가.
네네네. 자, 그러면 빨리 이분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죠.
네, 아주 대단한 신인이 찾아왔는데요.
네.
자, 바로 반갑습니다.
크래비티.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 명씩 한 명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태영이부터 들고.
네, 안녕하세요. 크래비티 태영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래비티 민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크래비티 세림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크래비티 앨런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크래비티 형준이에요.
성민입니다.
Yes. 안녕하세요. 크래비티 구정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래비티 우빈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제가 셀, 셀 프로필 썼다 그랬죠. 원진입니다.
야, 우리 원진 씨의 큰 그림이 이렇게 완성이 되네요.
맞습니다.
네.
사실 지난해 팔월에 크래비티가 이제 데뷔하자마자 아주 신인으로 왔었는데 오늘은 정말 아주 프로의 모습 많이 보여줬어요.
정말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주간 아이돌에 나타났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녹화가 어땠는지 우리 스포왕 원진 씨가 약간의 스포 정말 한번 얘기해 주시죠.
아... 혹시 영미 계시나? 우리 팀에 영미, 나 영미, 영태, 영태,
영태 있어요. 영태.
영태. 아, 야, 역시 뭐 스포를 기가 막히게 해주네요.
예.
또 뭐 재밌었던 어떤 살짝의 이야기거리가 있나요?
아니.
두 선배님들의 아주 연기.
아,
명연기.
네.
또 우리 민영이 세뱃돈에 절.
어, 맞아.
절하는 방법 한번.
네네네.
어, 저는 그리고 오늘 태영 씨 때문에 라스베가스 갔다 왔잖아요.
어, 그렇죠. 야, 라스베가스. 네, 왜냐면 그 기가 막힌 쇼를 또 보여주셨잖아요.
아.
태영 씨랑 누구였죠? 정모 씨가.
그 정모 씨의 눈빛이 잊을 수가 없어요. 예, 대단합니다.
정말 여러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예.
네, 그리고 우리 또 막내 성민 씨의 정말 어, 그 거친 어, 거친 모습들.
네. 예. 그리고 우빈이, 형준이 그다음에 세림이의 멋진 춤도 봤고, 그렇죠?
네. 자, 이제 또 신곡 얘기를 또 해야 될 텐데요. 자, 신곡 이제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신곡 소개.
네.
해주세요. 네, 일단은 이번 저희 My Turn은요, 올해 크래비티 차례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저희의 크래비티 폭풍 질주를 담은 그런 곡입니다.
자, 이 My Turn에서 가장 최애하는 파트가 있다면?
어, 저는 어. 저는 제 파트인
지피에스
오, 혹시 다른 멤버 중에 나, 나는 내 건 아니지만 이 멤버의 이 파트는 탐난다.
위험한 침묵의 순간.
누구 파트예요?
Keep it low key 앨런 형 파트입니다.
오, 또 다른 멤버.
어, 저 태영이 From the bottom to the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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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오, 아, 누가 해도 멋있네.
그러게.
네.
사실 저희가 노래 현장에서 들어봤잖아요.
네네네.
대박 납니다.
기가 막히, 기가 막힙니다.
예.
네.
자, 그럼요. 저희가 항상 하는 게 있는데 이제 우리 사랑하는 러비티 분들께 아주 귀여운 하트와 하고 싶은 멘트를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자, 먼저 태영이부터 하는데 옆에서 민희가 한번 잡아주세요.
네.
나만의 하트와 윙크.
예.
뭐 보이는데 이거? 얼짱각도.
보여도 돼 이거?
어, 얼짱각도.
러비티 어 일단 크래비티 많이 기다려주셔서 너무 고맙고 항상 사랑합니다.
파란 머리 너무 잘 어울려요.
네.
막내.
자, 다음.
아, 러비티 항상 사랑하고요.
네.
퍼포먼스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네.
오케이. 만점이에요.
러비티 많이 사랑해요. 새해 복 많이 받고 저도 퍼포먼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오. 이게 과연 뭐지?
예?
네.
러비티 바쁜 월요일, 월요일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귀엽, 귀엽게 하면 귀엽게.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아, 러비티 다음 주에 나오는 주간 아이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크래비티 My Turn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사랑해요. 안녕.
우리 막내 형준이.
러비티 주간아 만간부 맞죠? 안녕.
만간부 맞죠?
러비티 사랑해요. 윙크 해주세요. 윙크 해주세요. <laughs> 고마워요.
러비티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주간 아이돌 많이 사랑해주세요.
러비티 항상 사랑합니다. 안녕.
네.
어, 원진 씨 또 오늘 뭐 이렇게 스포하고 싶은 거 없어요? <laughs> 말해봐요.
다 하지 않았어요?
아, 다 얘기하면 안 돼요. 다 얘기하면 안 돼요.
원진 씨 또 그게 매력이잖아요.
아, 예, 요새 조금 수박이 조금 먹고 싶네요.
아,
수박이 조금 먹고 싶네요.
네.
겨울이긴 한데.
겨울엔 수박이죠.
네, 겨울엔 수박.
자, 어, 이렇게 즐거운 크래비티와의 주간 아이돌 언제 만나볼 수 있죠?
이월 십일 수요일 다섯 시
My Turn 크래비티
주간 아이돌 본방사수!
주간 아이돌에서 만나요.
크래비티 대박나세요. It's your turn.